돈 많이 벌면 뭐 하고 싶어요?
많이 벌면 퇴사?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요원들 안녕! 가지고 정장 입고 오라 그래갖고 나름 차려입고 왔는데 오늘 뭔데 여기 나 나오라 그런 거야? 얘기도 안 해주고.
저희가 새로운 컨텐츠를 또 준비했어요.
또 준비했어? 야, 뭐 되는 것도 없이 맨날 컨텐츠만 해갖고 되는 게 아니라고. 야, 경찰 잡으러 왔다. 아, 좀 뭔가 해보자고.
컨텐츠 이름은 사장님이 미쳤어요 예요.
아, 여기 사장님이 미친 분이. 아,
오늘 선배님께서 회사 사장으로 입사하셔서 더, 네.
내가 사장이 되는 거라고? 하루 만에 회사가 망할 수도 있어.
사장 경력이 많으시니까.
많진 않지만 있지. 다 말아먹은 경험이지만. 사장님이 미쳤어요. 새로운 컨텐츠 첫 번째 희생양이 될 회사는 어디 회사인지 한번 그럼 같이 들어가 볼까? 네. 쭉! 들어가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저를 일일 사장으로 이렇게 초대를 해주셨다고 그래서.
아, 그러게 말이에요. 예. 아, 저희가 이제 회사가 한 50년 됐거든요.
네. 아, 50년이요?
예.
그럼 연세가 지금 80이세요?
아니에요. 이제 저는 2세고, 예, 2세고, 요즘에는 그 새로운 마인드로 이렇게 기업을 해야 되잖아요.
아, 2세. 네네.
딱 한번 회사를 한번 뒤집어 보자.
아유,
새로운 마인드로. 그래서 한번 의뢰를, 아, 상관없습니다.
정말 뒤집어 버릴 수 있는데 괜찮으시겠어요? 네. 정확하게 회사 이름이
주식회사 파커스입니다. 헬스케어 관련된 B2C 상품들을 1년 전부터 시작을 해서 알록이라는 브랜드로 이제 마케팅을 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굉장히 제가 까칠하거든요. 예리하게 뭐가 부족하고 이런 것들이 조금 바뀌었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예, 그래서 신랄하게 말씀드려도 상처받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 그런 거 참 좋아합니다. 예, 예. 아, 제가 필요로 하는 게 그런 거거든요.
진짜요?
예. 진짜 하다가, 이 직원은 마인드가 안 돼 있다.
네. 네네네.
그러면 이 직원은 천안으로 내려보내라 해도 저는 accept할 용의가 있기 때문에, 예? 아, 중국도 있어요.
<laughs> 아, 중국도 있어.
중국도 있으니까 list up을 하시고, 예.
<laughs> 사장님 천안으로 내려가세요. 나가시면 됩니다. 예.
<laughs>
바로 보내버리네요.
저희가 스페셜한 선물을 하나 준비했어요.
아, 나 사장 기념으로?
보통 사장실에 사장님이 보고 있다.
하도 많은 사진 중에 왜 이렇게 볼이 터질 것 같은 이런 사진을 갖고 왔니? 예, 그리고 요새는 다 수정이 돼갖고 얼마나 이쁘게들 나오는데.
행복한 회사를 만들어 달라.
아니, 내가 행복하잖아, 사진이.
행복한.
아, 진짜 이거 어떡해. 여기다 일단 놓긴 놔야겠다. 행복한, 행복한. 와, 진짜 나 못생겼다. 여기다 걸어놓으면 좋겠다, 여기다. 내가 이렇게 웃는 얼굴이 되도록 회사를 조금 뭐 해야 되지? 먹으라고 갖다 놓은 걸까? 맛있겠다. 올해가 몇 년이지? 2020년 9월까지.
유통기한이. 비서 있지 않나? 아까 들어올 때 그분들이 비서 아닌가? 나가서 잔소리 해야겠네. 지금 약간 흥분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잘 부탁드려요, 오늘. 아유, 두 분 다 너무 미인이시고, 예. 과자 있죠?
네.
버려주세요.
어,
유통기한 너무 오래됐어. 너츠 같은 경우에는 짠내나서 못 먹어요.
유통기한 지난 거는 그냥 DP용이고,
그럼 그런 거 뭐 하려나. 그게 DP용인 것 같더라고. 기왕 이렇게 왔으니까 파트장끼리 뭐 회의나 이런 스케줄은 안 잡혀 있어요?
호출하시면은 제가 연락을, 사장님 언제든지.
아, 일하는데 내가 불러도 될까요? 아, 그렇구나. 아, 내가 미안해요.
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십니까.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까요?
기획을 담당하고 있는 박헌우라고 합니다.
영업의 정영달입니다.
알던 오빠 이름 영달이었는데.
아, 그러세요?
예. <laughs> 알록이라는 제품을 주력 상품으로 하고 있다고 들었거든요. 지금 이게 뭐 하는 거예요?
살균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잖아요, 사장님. 그래서 이제 UVC 알록 쉴드박스라는 제품을 1월 말에 출시를 해서 굉장히 따끈따끈한 신상.
아, 쉽게 말하면 살균 박스네요. 제가 지금 볼펜을 집어넣었어요.
네.
네, 그리고 한번
하면은 얘가 5분 정도 지나면 99.9% 살균이 된다는 거 아니에요.
살균 완료.
그러니까 와, 내가 통째로 들어가고 싶다.
예.
<laughs> 차키라든가
네.
카드, 네.
지갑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집어넣으면,
뭐 마스크도 잠깐 쓰고 이제
아, 마스크도
잠깐 쓰는, 예,
잠깐 뭐 쓰레기
괜찮네.
마스크는 버리고.
버리고 나갔다 오면 아깝잖아요. 네, 그래서 그럴 때는 좀.
아깝지. 옷으로 치면 스타일러 같은 거네요.
네, 맞습니다.
네.
아, 핸드폰하고 키 정도라 이게 더 잘 되면 조금 사이즈별로.
아.
Size up도 추가 검토 예정이고요. 핸드백 들어갈 수 있는 그 사이즈 정도까지는 현재 검토 중.
핸드백!
되게
핸드백 너무 필요해요.
아, 예.
핸드백 만들면 저 좀 어떻게
바로.
알겠습니다.
집에다 하나 갖다 놓고 싶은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디자인이야.
네.
사실은 완전히 백 전용 백 모양을 만드는 거지. 쇼핑백 모양으로 생긴 뚜껑을 딱 열면 그 안에 딱 집어넣고 뭐 이런 식으로 뭔가 기술 플러스 감성이 있어야 뭐든지 상품이라는 게 한 번이라도 돌아볼 수 있는 디자인.
네. 볼 수 있는.
거기에 돈이, 우리 회사가 돈이 괜찮습니까?
예, 상장회사입니다. <laughs> 네.
그 정도 투자할 만한 그런 여유가 되시는, 반응이 없으시면 전직 사장님이 여러분을 1,000원으로 보내도 된다고. <laughs>
유배.
네.
천안 가고 싶으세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아, 예, 아니요.
천안 가고 싶으세요? 천안?
아니요, 아니요.
아니죠.
네.
예. 얘 왜 얘를 천안으로 보내야겠구만.
지금
그러면 지금 제일 중요한 건 이거 얼마 받아요?
14만 5천 원인데요.
14만 5천 원?
알록 온라인몰에서는 현재 오늘자 기준으로는 99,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건 매번 하는 게 아니죠?
예, 아닙니다.
두 개를 사면은 하나를 더 주는 1+1? 1+1도 가능해요?
2 플러스 1 정도까지는, 네.
2+1? 괜찮습니까?
네.
수량은 한정.
예.
3, 3, 9, 3, 9, 3. 저기 죄송하지만 19만 8천 원 나누기 3 하면 얼마예요?
66,000원.
헉! 싸다.
정가일지는.
정가? 중국으로 가고 싶어요?
99,000원에 2개에서 198,000원에 3개.
55% 할인, 50%도 아니고 55% 할인. 도장 찍으면 끝납니다. 좀 이따 결제 받으시고요.
네.
제가 오늘 도장을 또
아, 도장 준비하셨.
어.
사장님이 미쳤어요.
아, 원래 쓰시는 건 아니고 처음.
첫 게시입니다.
영광이네요.
자, 그러면 이제 준비 다 되시고 더 하실 말씀 있으세요? 저한테 물어보고 싶은 거 있으세요? 뭐 가정생활이라든가. <laughs> 알록이니까 그래서 안녕하세요 인사하지 말고 들어오면서 알록 인사하고 들어오면 어때요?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알록 알록 약간 이렇게 <laughs> 알록.
알록. 알록.
프랑스 말로 여보세요가 allô 아닌가?
Bonjour 아닌가요?
Bonjour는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Allô.
아.
중국으로 가셔야 돼요. <laughs> 중국 부자같이 생기셨는데. 지금 몇 시예요? 점심 맛있게 드세요. 오늘 사장 저와 함께 식사 각자 알아서 드시고 <laughs> 조금 이따가 한번 제가 사무실 한번 돌아보도록 할게요.
네.
네, 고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이걸 시작했다고? 네. 아까 말씀하신?
아까 예, 말씀하신 예, 프로모션 아닙니다.
네. 미선임파서블을 통해 구입하는 분들께 2+1으로 판매하겠습니다.
네, 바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문이 안 열리는데? 깜짝 놀랐네. 알로, 알로, 인사 바꾸기로 했는데 모르셨어요? 알로, 알로. 네, 여기가 연구 밖에를 나갔다 오셨어요? 누가 왔다 가면은 저기 집어넣고 살균을 하셔야 되는데 다 하셨나 모르겠네. 본인들이 직접 써보시고 고객들한테 전달이 돼야 되니까요. 이거 저 써보셨죠? 네. 왜 이렇게 어려워 양손들을 다 모으고 계셔. 예. 사장이지만 편하게 대해주세요. 예. 뭐가 부족한 거나 이런 건 없으세요? 개선이 됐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 있으세요? 공기청정기요. 공기청정기 필요하겠다. 여기 약간 좀 탁하네 기운이. 공기청정기를 하나 개발해 보시면 어떨까. 예, 개발팀에서. 예. 이건 뭐예요?
신제품 헬멧.
신제품.
개발 중이신 거예요?
네.
아, 탈모? 아, 우리 창희. 야, 창희 일로 와봐. 이게 이제 새신랑인데 그 머리 빠지는 것도 좀 도움이 되고 나중에 너 이거 하나 나오면 내가?
사장님 저 하나 주세요. 이거 하나. 네.
이거로? 얼른 벗어! 이게 지금 머리에 목숨 걸었거든요, 머리카락에. 그 집어가면 안 되지! 요새 가장 핫한 머리 때문에 고민들 많으니까 대머리 연구만 성공해도 최고야. 저런 건 뭐야, 저런 건. 여기 재밌는 거 많다. 피부 케어?
미용기기 피세라라고 피부 탄력을 유지시키는 거예요.
어떻게 하는 거예요, 키면?
켜진 상태에서 그냥 얼굴에 이렇게 되면
피부 되면
아, 얼굴에 대신 걸 제가 대기가 이미 되셔가지고. 예, 요새 피부 탄력이 떨어져서
지금 전원이 배터리가 지금 없어가지고 지금.
일부러 못 쓰게 하려고 배터리 빼놓으신 거 아니에요? 이런 거는 저 앞으로 사장실에 바로바로 좀 올려주세요. 예. 뭘 자꾸 나한테 들밀어. 어깨 혹시 이거 하는 거 아니야? 붙여가지고 둥, 둥, 둥.
이렇게 되는 거.
그건 없고요.
뭔지 알지? LED로만.
그 체지방 빼는.
어? 어떻게 켜는 건가요?
아?
충전이 안 된 걸 계속 갖고 와가지고 지금. 아니, 연구만 하시고 배터리 뭐 또 드림일 거 없으세요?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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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무슨 팀이에요? 마케팅! 여기가 영업, 기획. 한 사무실에 다 계시네. 여기는 어떻게 다 여자야? 어떻게 누가 제일 선배님이에요?
2년 좀 넘었고요.
2년 좀 넘었고, 2년 바라보고, 2년이 자꾸 3주 됐다고?
두 달이요.
2달. 원래 다른 일을 하다 오신 거예요?
다른 데서도 마케팅 했어요.
여기 뭘 보고 온 거야? 이 회사의 어떤 비전을 보고? 돈 때문에. 현실적이다. 그 돈은 마음에 드나?
원래 많으면 많을수록 좋은 게 돈이니까.
그렇지. 돈 많이 벌면 뭐 하고 싶어요?
많이 벌면 퇴사?
정수기 너무 오래되지 않았나? 얼음 정수기! 이제 곧 여름에 필요하니까. 자, 여러분, 저 잠깐만 봐주세요. 여러분들 정말 열심히 일하는 모습 봤고, 화이팅하는 모습 너무 좋고, 정말 애쓰고 계시는 거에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면서, 여러분, 오늘 제 권한으로 4시 퇴근! 괜찮으세요? 지금 저 얼마 안 남았으니까 열심히 해주시고 4시에 정각 퇴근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별 말씀을. 여러분들이 요구하시는 모든 것들을 잘 적어서 지금 천안에 가 계신 전 사장님 책상에 올려놓고 어느 정도 수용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해주세요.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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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로. 존경하는 사장님, 연구실 같은 곳은 공기가 좀 답답하고 마케팅팀이 있는 사무실은 인원에 비해서 정수기와 냉장고가 작고 특히 더운 여름엔 얼음 나오는 정수기가 꼭 한 대 있었으면 좋겠더라고요. 열심히 직원들을 보니 사장님이 부럽습니다. 더욱 번창하시고 튼튼한 기업이 되시길 바랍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하루였지만 내가 몸담았던 데가 잘 돼야지. 자, 오늘 새로운 컨텐츠로 사장님이 미쳤어요. 일일 사장 체험을 해봤는데 우리 요원들 어떻게 봤는지 모르겠네. 보스 약간 사장 자질이 좀 있는 것 같지 않아? 나는 오늘 굉장히 즐거웠거든. 보는 우리 요원들도 즐거웠으면 좋겠네. 다음에 또 인사할게. 안녕. 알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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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로.
갑시다.
예!
이게 웬 떡이야?
알아서.
해라. 준비됐나? Let's go.